그룹으로 사는 그리스도인데 하나님께서는 왜 기도를 응답 역설적이 돼버렸습니다. 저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 모든 걸 난주로 나라고 그랬는데 왜 그랬을까? 오해는 나로부터 출발하기, 나로부터 출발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출발입니다. 성령님께 직접 배워봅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하늘로부터, 아버지께로부터, 예수님께로부터를 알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로부터입니다. 기도의 출발은 예수님입니다. 정도 예수고 결과도 예수입니다라는 게 이제는 조금 이해가 가십니까? 오늘도 요한복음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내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주겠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내 이름으로 구하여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할 것이다. 이렇게 다 받고 다 이루신다고 했는데 왜 그런가? 출발은 아버지입니다. 출발은 예수입니다. 네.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지 나로부터 출발해가지고 내가 구하는 것 다 들어주겠다 그런 건 아닙니다. 당신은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 속에서 당신의 죄들을 구체적으로 또 분명하고 선명하고 명확하게 들추실 때 당신은 예수 피 속에 있는가, 아니면 예수님 밖에 있는가라는 겁니다. 이거는 분명합니다. 윤리, 도덕, 종교적 가치관에서 있는가, 후회나 반성, 뉘우침에 있는가, 아니면 예수 피 속에서 예수의 값을 치러야 될 이 죄, 죽음의 저주의 심판의 죄를 끝내주시는, 용서해 용납해 주시는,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크기의 값을, 그래서 그 값이 생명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사랑이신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 아버지와 온전한 화해시키셨다는 사실, 그것이 실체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당신은 성령께 당신의 죄들을 들추실 때 기쁘고 행복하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됩니다. 내가 죄값을 치른 것이 아닌데 왜 그럴까? 예수님 대신 치러주셨는데 나를 더 사랑한다는 걸 알게 됩니다. 나도 이제 마음과 목숨과 뜻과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게 돼버립니다. 당신에게 부흥이 시작되었고 하나님이 영에 사로잡혀 있으며 하나님 성령님에 의해 기도에 몰두하고 있는가? 예, 이래야 기도에 기도에 몰두하게 됩니다. 자, 그러지 않으면 기도를 몰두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를 선물로 받았고 하나님께 당신을 기도의 사람으로 이미 만들어 놓으셨는가?
오해하지 말고 잘 예수님 안에서 이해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존재와 가치 본질이 무엇인지를, 걸작이 된 것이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래야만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명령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아버지께서 이 땅에서 실현하시고 성취하셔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자, 다시 본질로 또 돌아갑니다. 나의 예수님은 나와 교회의 누구신가? 그러면 나와 교회는 예수님의 누구인가? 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 본질이 모든 것 되는 겁니다. 로마서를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를 믿고 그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그분께 직접 순종하는 겁니다. 또 로마서를 같이 읽어보자. 시작. 어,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어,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장, 오 장 십오 절은 고린도서입니다. 시작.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이제부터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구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은 죽은 사람에게도 산 사람에게도 다 주님이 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자, 예수님이 아직 죄인이었을 때 죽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이제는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위해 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 살아나신 이유는 나의 주님, 우리 교회의 주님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는 그의 종이 되는 겁니다. 그의 모든 것, 그의 전부가 되는 겁니다. 그의 소유가 됐습니다. 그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분만이 완성자이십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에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죽었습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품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그리고 이제 내 안에 살아계십니까? 우리 교회 안에 지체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살아계십니까? 그리고 이제 나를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아들을 사랑함으로써 살아갈 수 있도록 곧 아들이 살아주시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특권의 자가 되었는가 말입니다. 요한복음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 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셔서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키실, 일으켜 살리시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에게, 음, 모두 아들에게 맡기셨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려는 것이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이 아들도 생명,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셔서 그 속에 생명을 가지게 하셨기 때문이다. 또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 그것은 아들이 인자이기 때문이다. 나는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나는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심판한다. 내 심판은 올바르다. 그것은 내가 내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하려 하는 것 때문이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어, 그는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림을 받아서 말라버린다. 사람들을 모아다가 불에 던질게, 던져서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이름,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는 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분명하게 말합니다. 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아버지들을 보여주고 아들에게 다 주셨고 아들에게 맡겼고 아들은 절대로 자기 스스로 무엇을 하냐, 아버지가 하라는 것만 하게 됐습니다. 라는. 그래서 왜 예수님이 자기 이름으로 기도한다? 자, 이제 자, 네가 내가 누구인지 아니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고 네 주인 줄 알았으니까 이제 너를 이 땅에 와서 내 너를 내 죄를 어, 짊어지고 내가 대신 죽어주고 속죄제물로 있었고 너의 죄를 끝냈고 이제 아버지께 나를 살리심으로 이 부활로 너의 주인됨이 확정되어 너의 소유가 되었고 너는 내 소유가 되었고 내 것이고 너를 만들었고 너를 걸작이 되었고 너는 이제 하나님이 선한 일을 하도록 되게 만드는 자이다. 자, 내가 아버지가 아버지와 나의 관계처럼 너도 이제 나와 관계가 그렇게 형성돼서 아버지와 관계 질서가 그렇게 이루어졌다. 그래서 네가 내 안에 있지 않고 내가 네 안에 있지 않으면 마른 가지다. 잘라서 불에 태워질 거다. 곧 죽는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니다라고. 자, 그래서 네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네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을 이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같이 나와 너의 관계가 동일하다. 그러니 아버지 것을 내가 받아서 너에게 알려줄 것이요. 그러면 너는 그대로 행하게 된다. 그러니 내 이름으로 구하라. 왜? 아버지 걸 알려줬으니까. 그래서 성령님께 기도를 배웁시다라는, 성령님께서 모든 걸 가르쳐 주신다고 그랬고, 모든 진리를 알려준다, 진리 가운데를 인도하신다고 그랬고, 예수님 말씀을 기억나게서 가르쳐준다고 그랬고, 장래일도 가르쳐 준다고 그랬고, 성령님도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예수님께 받아서 하신다. 그러니 이 성령님께 배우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 가짜가 될 수밖에 없다. 성령님께 배우지 않는다면 예수 안에 있을 수 없고, 예수님 내 안에 있을 수 없고, 또한 성령님께 배우지 않는다면 예수님께 이해할 수가 없으니 예수님 안에 있는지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지 알 수가 없고 막연해진다. 뿌얘친다. 그러면 마른 가지같이 말라버리는 것이다. 사람들이 끊어다가 결국은 뭐 사람의 종이 되는 것이다. 세상의 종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구 절 십 절 어, 네, 톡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그들은 우리를 두고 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갔을 때 여러분이 우리를 어떻게 영접했는지, 어떻게 해서 여러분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또 하나님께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신 그 아들 곧 장차 내릴 진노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하늘에서 하늘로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오시기를 기다리는 그들은 어, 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께 돌아왔는지, 어떤 상태였는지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피피티에다가 옛사람, 새사람, 죽음, 생명, 죄인, 의인, 여러분의 수없이 분명해야 됩니다. 그, 그 죄 자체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아직도 내가 백 퍼센트 죄인이라는 것을 머리는 있지만 이 마음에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지. 그렇지만 너보다는 내가 조금 낫다. 내가 너보다는 조금 더 잘하고 밥도 잘하고 빨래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너보다는 조금 낫다. 내가 나이도 많고 경험도 많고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것을 우겨가지고, 이런 죄 본성이, 제 성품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존경하지 않으니 아버지를 존중하지 못하는 것이 아직도 내세울 것이 있습니다. 아직도 비교해서 너보다 낫다는 것이 있습니다.
아직도 너희 위에 있고 싶어하는 이 교만한 마음이 있어요. 이게 범죄함들입니다. 이 성령님께서 이 범죄함들을 알려주십니다. 그러자면 우리는 사람을 찾을 수 없습니다. 왜? 저도 뭐 찾아도 자기 범죄가 무엇인지 결국은 겨우 안다는 게 윤리 도덕적이에요. 먼저 종교적으로 자기 알아서 스스로가 이거는 자기에 있는 것이지 예수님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에베소서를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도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허물과 죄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식들 가운데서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 모두 전에는 그들 가운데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육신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했으며 나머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분명해야 됩니다. 에베소 사람이나 바울과 실라 디모데나 유대 사람이나 똑같단 말입니다. 자, 이 세상의 통치자 마귀의 자식이었다는 사실, 세상의 풍조를 따랐었고요. 윤리 도덕을 따랐었고 자기 율법을 생겨놓고 몇 가지 행하는 것을 잘한다고 착각 속에 살아왔고 바로 진노의 자식이었다. 육신의 정욕대로 마음대로 살았던 사람이다. 분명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래서 예수님을 존중하지 않았다. 지금도 그것이 있어서 예수님을 존중할 수 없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오 예. 그런데 존중하십니까? 예, 존중이란 단어를 썼습니다. 사랑하고 그분께 겸손히 순종하는 것이 존중합니다. 라고 했더니 사랑은 하는데 존중은 안 하는 말도 안 되는 이 거짓말을 우리는 밥 먹듯이 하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 계속해 읽읍시다. 하나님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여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와 관계가 동일하지 우리와 예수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진 이 놀라운 역사, 놀라운 능력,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 스스로가 무엇인가 할 수 있고 여러분 스스로가 조금 더 낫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걸 자랑하고 있으니 이걸 가지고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는 재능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재능 기부하는 것도 아니고요. 달란트를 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 자랑하고 돈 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영원히 계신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시고 부활이요 사랑이시요 공의이신 예수님이, 내 주인 된 예수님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탄을 쳐부숴서 여러분은 발밑에 짓밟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에베소 같이 읽겠습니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온몸을 덮는 갑옷을 입으십시오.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 권세자들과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완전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이 악한 날에 이 적대자들을 대항할 수 있으며 모든 일을 끝낸 뒤에 설 수 있습니다. 베드로를 전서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악마를 맞서 싸우십시오. 여러분도 아는 대로 세상에 있는 여러분의 형제자매들도 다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네, 이 세상의 통치자를 예수님이 이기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아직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 마귀가 아주 날칩니다. 영적인 이 세계, 영적인 보임, 그래서 세상이 죽었고 어둠이고 죄라는 것을 봐야 됩니다. 이유는 내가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세계에 보이지 않는 걸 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죽은 사람도 살리셔서 환히 보였습니다. 죽음을 패했다. 죽음이 끝나버렸다. 생명과 썩지 않음이 이 부활이 실체다. 그래서 부활의 경험을 하고 부활의 몸을 계속해서 입는, 그래서 계속해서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야지만이 영적인 삶에서 이깁니다. 자, 이 오늘 내용을 봅시다. 성령에 충만한 자 바울을 예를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바울은, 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바울은 이 기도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우리 어, 고린도 십이 장에 하나님께 세 번이나 구했는데 예수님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 글을 읽고 있는 온전히 성별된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한 것들을 들어주시지 않고서 당혹스러웠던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에 충만한 자들이라고 할지라도 판단이나 원하는 것에 잘못 범할 수, 잘못을 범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한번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졌다고 해서 그 상태가 계속해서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악한 마귀는 자신의 생각을 우리 속에 넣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공격하라고 언제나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언제든 우리는 마귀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불순종이나 불신앙에 빠질 수 있고 어, 사랑의 성령을 거스르는 생각이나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있습니다. 예수님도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우리는 연약한 사람, 죽음에서 생명으로 예수님이 피로 덮으시고 그 피 속에서 아버지께서 건져내 성령의 그 아들을 믿게 해주시고 아버지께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내가 믿는 것이 아니야. 자, 그래서 우리는 약간 성령에 충만하기 때문에 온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항상 임석현이 틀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임석현이 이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또한 임석현이 하자고 그럴 때 꼭 기도하십시오. 목사님 하자면 해야지 이게 아니라 딴짓을 하는 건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정말인가. 저도 실수를 많이 합니다. 자주 합니다. 예. 우리에게 장애물로 생각된 어떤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 우리에게 제거할 때보다 그것을 그대로 지니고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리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위로와 힘이 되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를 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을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때 그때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선물이다. 저도 몸이 약합니다. 이가 아파서 저려서 십 년을 넘게 자고 있습니다. 오늘 활동을 하는 걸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런 나에게는 이것이 은혜입니다. 교만하지 않. 하나님 아버지를 가난합니다. 너무나 지혜가 부족합니다. 지식도 부족, 무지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것 오히려 하나님, 그래서 기도함, 오히려 나의 약함이 강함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그렇게 했다. 우리에게도 그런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원하신 것 외에는 그 어떤 것도 행하지 않으시고 이루어가게, 이루어지게 하시지 않으신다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 자신이고 오직 그것 외에는 아무것도 보지 않으신다네. 예. 하나님은 하나님뿐입니다. 그래서 내 뜻을 막 정해놓고 우기고 해달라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 외에는 무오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이 두 사람을 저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한 분은 스탠리라는 분인데 이분은 이렇게 인역에 이렇게 기용을, 기도문을 기도 그 내용 책 내용을 인용했습니다. 나로서는 기도와의 효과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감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내가 간절히 기도했을 때마다 나의 기도는 늘 응답받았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도들은 주로 무엇으로 이루어졌을까요? 나는 주님의 가르쳐준 기도를 말합니다. 주기도문을 무수히 반복하면서 기도했으나 그렇다고 달달달 외워서 하는 건 아닙니다. 그걸 토대로 하나님께 구했다는 것이죠. 아버지 뜻이 이루달라고. 하지만 내 생각은 흔히 주기도문에서 말하는 내용과 상관없이 따로 놀았, 놀았다는 것은 어, 나를 고백, 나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이 저자도 현대란 분도 그럴 수밖에 없다. 약하다.
그러나 내가 나를 따르는 사람들을 인도해서 그들을 괴롭히는 위험들을 지혜롭게 벗어날 수 있게 해줄, 해줄 빛을 기도했을 때 나의 혼란한 생각에 한 줄기 빛이 비쳤고 그것을 건져낼 뚜렷한 길이 내게 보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일어서서서 두 발로 오뚝 서실 때 우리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맡긴 우리에게 저 만족의 환희가 충만히 몰려오는, 밀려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언제 응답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나는 기도들이 응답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들을 내 자신이 스스로 만족할 정도로 충분히 갖고 있습니다. 기도를 했다고 자기 마음대로 한번 하고 무너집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분명히 아버지와 아들 예수의 관계와 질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관계 질서 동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메리슬레라는 이 여성분은 이렇게, 선교사님은 이렇게 고백한 것을 인용합니다. 나의 일생은 내가 날마다 그리고 시간마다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들을 하나로 길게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내가 육신의 건강을 위해 기도했을 때는 건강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정신적으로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와 긴장을 해결해달라고 기도했을 때는 그 문제를 풀어주셨으며, 인도하심을 구할 때는 놀랍고 경이롭게 나를 인도해 주셨고, 실수들과 위험들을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는 내가 그런 것들을 피할 수 있게 해주셨으며, 복음에 대한 사람들의 적대감을 놓고 기도했을 때는 그 적대감을 굴복시켜 주셨고, 필요한 음식을 위해 기도했을 때는 정확히 필요한 그때의 음식을 공급해 주셨으며, 나의 삶과 나의 보잘것없는 섬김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할 때마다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나는 너무나 놀라운 경이로움과 경외감으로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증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압니다. 네. 아. 우리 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마치 뭐 어디는 모임에서는 막 이, 계속해서 백 번을 외워라 뭐 천 번을 외워라는 어떤 모임에서는 이 주님이 가르친 기도를 마친 기도를 또 합니다. 그러라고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의 관계 질서가 뭔가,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아버지께서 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나는 아버지께 어떻게 아버지를 대할 것인가. 아들을 존중한 자는 아버지를 존중한다. 아버지, 아들을 존중하지 않은 아버지, 아들을, 아버, 아들을 존중하지 않은 자는 아버지를 존중하지 않는다. 자, 예수님께서 이거를 왜 기도를 가르쳐 주실까? 예수님이 왜 가르쳤는지 예수님 안에서 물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은 항상 이런 이 땅에서 사람의 아들로 계시면서 이렇게 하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땅엔 피조와 창조주의 차이라 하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분명한 경계, 구분, 구별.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예수님이 하나님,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 이름이, 이름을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자, 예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해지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래야 아들의 이름이 거룩해집니다. 자, 그 나라를 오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실제 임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옮겨놨다는 것이 진짜가 됐습니다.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 주십시오. 그렇게 해버렸습니다. 하늘에서 뜻이 있는 같이 땅에서 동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필요한 양식을 내주시고, 필요한 양식을 오늘도 구하는 겁니다. 이 땅에서. 자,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기도하라는 것. 아버지의 계획이 예수님 안에 있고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과 동일하게 아버지의 계획을 알고 예수님 우리 안에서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용서합니다. 용서. 그래서 용서를 받고 용서한 사실이 분명하고, 그러니 내 죄를 용서를 받는 것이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 피 속에서 성령이 죄들을 끌쳐 용서하는. 그래서 용서해달라고. 이제는 용서해달라고 한 게 아니라 용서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미 용서해버렸으니까. 하지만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하는 거는 내 범죄함을 인정하는 거고, 이미 용서하며 사랑할 때 그 사랑 안에 있는 거고, 예수 피 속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십시오. 악에서 구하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사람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의 아들이면서 그렇게 아버지께 구했습니다. 직접. 자, 이제 성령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하나 우리 교회가 누리길 축복합니다.